덕성원에 왔어요. 여기 누나가 추천해준 곳인데 꽃게짬뽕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꽃게 짬뽕밥.
난 꽃게짬뽕. 거기다 밥 추가하면
형님도 고민 중.
너는?
난 꽃게짬뽕.
너 꽃게짬뽕 먹을까? 너 유니짜장 먹어. 꽃게짬뽕 곱빼기 시킬게.
그래, 그럼 너나 먹어.
사장님.
향이 나네.
음. 짜장면 주세요. 음, 짜장 맛있다. 꽉 찼어. 순삭. 아, 유니짜장 개맛있다. 짜장이 맛있어. 호텔 입실 전에 시간 때우려고 해안가 카페 왔습니다. 여기는 오르바 카페.
뭐 드실 거예요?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개랑 딸기 라떼 잘 나왔는데?
뭐가 달라요?
둘 다 산미 됐는데 하나는 위쪽에 거는 조금 고소한 맛이 있고 뒷맛이.
난 다크. 여기 있을 거지? 밖에 안 나갈 거지?
밖에 나가 안 나가.
나가자. 밖에 어디로 나가? 나.
I look for the things I don't know.
호텔 가기 전에 제주도 로또 사러 왔습니다.
일 등은 나이스.
내꺼. 안녕하세요. 아니, 자동 만 원이요. 감사합니다.
I've been trying to get you out of my head. Oh yeah, but somehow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wake up in your bed. Mm-mm. Baby, if we talk for a minute, then maybe we'd be getting somewhere.
네. 오, 완전 좋아. 저희 객실입니다.
수영장은 성인 만 원, 네 분 하시면 총 사만 원 요금 발생되시고요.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 있네. 파네. 왜? 안녕하세요.
소주, 맥주, 음료수, 전복, 소라만 많이 많이 드려. 많이 드릴게요.
어디서 먹어요, 근데?
자리는 아무데나 앉아요. 아니 멍게도 있고 문어 삶은 것도 있지. 문어도 이만 원, 삼만 원.
전복 소라하고 문어까지 하면 오만 원.
오만 원.
나 저 멍게 먹고 싶은데.
아 그럼 멍게도 하나 드릴게.
멍게 서비스?
어, 어.
콜 오만 원 콜.
소주는 얼마?
소주는 삼천 원.
소주 일단 한 병 주세요, 이모.
이천 원씩 뭘 주냐? 어디 다 줬어 이거 다 줘버려.
소라 전복.
음. 해삼이 없구나.
해삼 낙지가 아예 없어.
팔렸어요, 다?
아니 요즘 없어.
네.
멍게 몇 개 깠나? 하나 더 까보라. 저 뭐라 저 뭐라.
언제 퇴근해요, 근데 이모?
응? 지금 시간에는 와야 돼. 지금 다섯 시 반 돼.
여섯 시 넘었는데?
여섯 시 넘어. 어, 여섯 시까지는 와야 되거든. 갱이야. 그나마 오늘 물건이 있으니까.
이모, 애월이 나와요?
그냥 돌아가.
아니면 서귀포가 나와요?
서귀포가 낫지 않을까?
왜요?
애월보다는?
왜요, 왜요?
서귀포가 더 이렇게 번화하니까.
먹을 데가 별로 없던데?
먹을 때?
서귀포가?
그렇지. 먹을 때.
먹을 때는 애월이 더 많아요?
애월이 많긴 많아. 응.
아, 역시.
그 이제 생겼어, 여기도.
애월도 이제야 막 뭐 된 거지? 나 이거 많이 줬어. 자, 고추장하고 고추 마늘은 부족하면 말하세요.
그냥 들고 갈게요, 일단. 명당이 어디에요, 이모?
여기 밑에 앉아도 돼. 깨끗하니까. 조심조심.
운동화 신고 왔어야 돼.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응.
아, 여기다가 놓고 여기 넓은 데다 가운데 놓고 둘러 앉아서 먹으면 되겠다.
네. 아, 저 식탁이구만.
오케이.
오케이.
그 자연적으로 생긴 식탁이야.
오케이.
맞아요.
자,
We've been on and off
많이 드시.
야.
again and again. I don't know which way we're going, no control.
어때요?
You push me, then you pull me back in. Don't know if I can decipher how your mind works. Yeah, you leave me wondering what it's like to feel your skin. I will keep on trying till you give me a sign. Give me a sign. Oh, give me a sign. Baby, give me a sign.
흑돼지 항정살.
Just give me one more You leave me hanging, begging for more. Think that I'm addicted to this, can't resist to be a little risky and go for it, 'cause I want you close. I'm so exposed when you're keeping me wondering. You know I do anything to be in your arms again. So give me a sign. Give me a sign. Give me a sign. Baby, give me a sign.
지금은 아침 여덟 시. 일어나자마자 조식 먹으러 갑니다. 참고로 어제 두 시에 잤습니다. 삼십육 점 이. 아니요, 저기가 애월로 갑니다. 애월. 키 안 뽑아도 되나? 체크아웃 해야 되잖아. 키는? 여기 서귀포인데 이제 애월로 갑니다. 애월. 애월 호텔로 가서 오늘 하루 놀고 묵고 내일 복귀. 아, 오늘 날씨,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히다.
야, 내일 플랜은 확실해?
일단 조식 먹고. 아, 그러면 내일을 리드를 한 명이 하자.
형이 형이
니가 할래? 너 갈래? 아, 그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정해갖고 멋이 어디?
솔직히 형이 해야 돼.
응, 내가 할게.
우리가 하면 뭐라 할 것 같으니까 형이 하는 게 나아. 일단 왜 이딴 누구냐고.
<laughs> 살짝 그 팩트다.
남, 남탓 제일 잘하잖아.
어. <laughs>
그러니까 뭐라 안 하게끔 형이 해 그냥.
비켜주래, 차 비켜줘.